서울의 심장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DDP에서 지금 하나의 꿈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바로 패션하우스 디올이 선사하는 전시 Christian Dior Designer of Dreams. 이 전시는 단순한 브랜드 홍보가 아닙니다. 75년의 역사를 담은 예술적 헌사이자 한국이라는 문화적 무대 위에서 디올이라는 이름이 어떻게 살아 움직이는지를 보여주는 거대한 공간극입니다. 이곳은 기둥 하나 없이 설계된 거대한 전시 공간. 그 공간을 파격적으로 해석한 건축가, 세계적 건축사무소 OMA의 시게마츠 쇼헤이는 한옥의 마당 개념에서 출발해 전시 전체를 하나의 서사 구조로 설계합니다. 중앙에는 더 가든이라는 상징적 공간이 자리 잡고 그 주위를 테마룸이 에워싸며 관객은 시각, 기억, 향기, 색, 철학을 따라 하나의 우주를 걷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파리로 갑니다. 디올 본사, 몽테뉴 30길. 그 공간이 서울 DDP 안에 그대로 재현됩니다. 작업 중인 아뜰리에 영상, 손바느질 장면, 모델 피팅 사진이 투명 스크린 위에 겹쳐지며 디올이라는 브랜드의 뿌리와 철학을 보여줍니다. 1947년 패션사의 한 획을 그은 뉴룩. 디올은 뉴룩의 창시자로 불립니다. 2차 세계대전이 끝난 1959년대 당시에는 가성비 있는 옷이 유행했기 때문에 위아래가 같은 소재, 같은 컬러로 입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디올은 그런 틀을 깨고 위에는 아이보리색 실크 재킷, 아래에는 모 소재의 플리츠 스커트를 매치해 전혀 다른 소재를 조합한 파격적인 스타일을 선보였습니다. 이 룩은 단순한 옷이 아니라 전후 여성들에게 다시 아름다워져도 된다는 선언이었죠. 이 디자인은 아낌없는 소재 사용과 실루엣 강조를 통해 여성의 아름다움과 곡선미를 극대화하는 디올만의 철학을 보여주는 시그니처로 자리 잡았습니다. 디올의 시그니처 향수 미스 디올을 위한 방입니다. 벽을 뒤덮은 식물 벽화는 예술가 에바 조스팽이 수작업으로 만든 작품으로 디올과 그의 여동생이 머물렀던 프로방스 칼리앙의 정원을 연상시킵니다. 한쪽에는 배우 나탈리 포트먼이 착용했던 드레스가 전시되어 있는데요. 플로럴 자수의 진주와 스팽클로 수놓인 이 드레스는 디올이 꿈꾼 정원의 감성과 향기를 시각적으로 풀어낸 대표작입니다. 이 작은 조명 공간은 향기, 기억, 사랑이라는 감정을 오감으로 느끼게 해주는 가장 시적인 전시 공간 중 하나입니다.
전시의 심장부, 더 가든. 이곳은 높이 12m에 달하는 거대한 달 항아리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국의 자연미와 디올의 시적 상상력이 만나는 곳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방에 들어서자마자 왼쪽부터 차례대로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나타낸 드레스들을 볼 수 있습니다. 크리스찬 디올은 꽃은 여성 다음으로 가장 아름답고 신성한 창조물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에게 있어 자연과 꽃은 언제나 과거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존재였으며 꽃의 향기는 어린 시절 그를 포근하게 감싸주던 정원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디올의 세계는 색으로 가득합니다. 크리스찬 디올이 좋아했던 숫자 8처럼 이 공간은 디올의 8가지 시그니처 컬러를 주제로 했습니다. 그 색상 하나하나의 의미가 담겨 있어 감상하는 재미가 있는데요. 먼저 오렌지 컬러는 젊음, 사계절 내내 생기 있는 감성을 뜻하고 핑크는 소녀다움과 여성성의 균형을 의미합니다. 레드는 생명력, 에너지, 강렬한 존재감을 의미하고요. 각 컬러별로 의상, 신발, 모자, 소품, 가방까지 전시하고 있고 드레스에서 출발한 디올이 어떻게 상품 라인을 확장했는지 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디올의 진짜 이야기는 조용한 아뜰리에에서 시작됩니다. 크리스찬 디올은 말했습니다. 진정한 럭셔리는 좋은 소재와 탁월한 장인정신에서 온다. 아뜰리에는 프루미에르와 스공드의 지휘 아래 단 하나의 드레스를 위해 수백 시간을 들이며 스케치부터 시작해 트왈이라는 모형을 만들고 여기에 자수, 깃털, 비즈 장식이 더해집니다. 디올은 두 개의 전문 아뜰리에, 유려한 실루엣의 플루, 구조적 재단의 타이에르를 통해 컬렉션마다 장인의 손길을 입혀냅니다. 다음은 디올 레거시. 조각보를 닮은 리본 구조 안에는 디올의 모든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들이 남긴 시그니처 의상과 그들의 유산이 담겨 있습니다. 크리스찬 디올, 입생로랑, 마크 보앙, 지앙프랑코 페레, 존 갈리아노, 라프 시몬스, 그리고 마리아 그라치아 키우리. 모두 다른 언어를 말하지만 디올이라는 하나의 문장을 완성해갑니다. 디올은 숫자 8을 특별히 좋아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의 잘록한 허리, 풍성한 가슴과 힙라인을 강조하는 실루엣이 자주 등장합니다. 디올의 옷을 보면 하나같이 조형미를 섬세하게 살리고자 했다는 점이 인상 깊습니다.
한국적 감성이 가장 깊이 반영된 공간 레이디 디올. 여기엔 단지 백이 놓여있는 것이 아닙니다. 김현주, 수서니박, 레이디차 등 한국 및 한국계 아티스트 26명이 레이디 디올을 하나의 예술 오브제로 재창조했습니다. 갑옷 형태의 구조, 전통 목가구를 연상시키는 전시대, 그리고 그 위에서 빛나는 컬러와 텍스처들. 이곳에서 디올은 단순한 브랜드를 넘어 문화 간 대화의 플랫폼이 됩니다. 자도르 룸은 황금빛으로 물든 공간, 향수를 상징하는 구형 오브제와 거울, 리안나의 광고 영상이 흐르는 홀로그램 스크린까지. 여기서는 시각이 아니라 후각의 기억을 시각적으로 연출해 우리가 디올을 어떤 감정으로 기억하는지 묻습니다.
Your dreams. Make them real.
수많은 스타들은 디올을 입었고 디올은 그들을 더 빛나게 했습니다. 이 공간은 그 화려한 순간들을 archiving한 장소. 마릴린 먼로, 엘리자베스 테일러, 프린세스 다이애나, 제니퍼 로렌스, 블랙핑크 지수까지. 영화제 레드카펫, 시상식, 공식 석상에서 디올 드레스를 입은 장면들이 대형 스크린과 사진으로 재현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디올이라는 이름이 스타일을 넘어서 상징이 되었음을 보게 됩니다. 그 순간들은 하나의 역사이며 그 옷은 하나의 이미지로 기억됩니다. 무도회의 밤. 디올 볼 공간에서는 30번가의 계단을 본뜬 반원형 무대 위에 드레스들이 마치 춤을 추듯 설치됩니다. 빛은 회전하고 음악은 흐르고 옷은 마치 생명을 얻은 듯합니다. 전쟁이 끝난 뒤의 무도회는 다시 찾아온 자유와 희망의 상징이었습니다. 디올은 연극과 영화에서 쌓은 경험을 바탕으로 누구보다도 화려하고 극적인 드레스를 탄생시킬 수 있는 디자이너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뒤를 이은 디자이너들 갈리아노, 시몬스, 키우리, 각자는 자신만의 언어로 무도회를 재해석하며 디올이라는 전통 위에 시대의 미학을 새롭게 덧입혔습니다. 이번 전시는 공간 전체가 하나의 서사처럼 느껴졌습니다. 한 벌의 드레스가 누군가에겐 한 시절의 기억이고 한 방울의 향수가 오래된 사랑을 떠올리게도 합니다. 잠시 멈춰서서 아름다움을 천천히 바라보고 싶은 분들, 감정의 결을 따라 걷고 싶은 분들께 진심으로 추천드립니다.